추석 연휴들 잘 보내고 계시나요? 추석 연휴 기간이고 즐겁고 좋기도 하지만 무언지 모를 쓸쓸함도 느껴지는 가을날 아침입니다. 이 가을날 공감이 가는 시가 한 편 있어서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구름과 바람의 길, 이성선. 실수는 삶을 쓸쓸하게 한다. 실패는 생 전부를 외롭게 한다. 구름은 늘 실수하고 바람은 언제나 실패한다. 나는 구름과 바람의 길을 걷는다. 물속을 들여다보면 구름은 항상 쓸쓸히 아름답고 바람은 온 밤을 갈대와 울며 지샌다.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길, 구름과 바람이 나의 길이다. 내가 요렇게 생겨먹은 것은 멀고 먼 우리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고 삶의 경쟁력이 있게 강하고 잘났던지 그렇지 못하던지는 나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몸을 가지고 나름 애쓰고 수고하며 힘들게 우리 삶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를 포함한 우리들의 힘든 삶을 위로하기 위해 우리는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게임도 하면서 나름 즐기며 살아갑니다. 여러 가지 즐거움들이 우리를 위로해주고 새롭게 일어설 힘을 주는 귀한 것이지만 항상 브레이크 장치는 잘 점검해야 합니다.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가 흉기가 되는 것 같이 브레이크가 잘 듣지 않는 <laughs> 즐거움은 우리 삶을 훨씬 더 어려운 상태로 몰아갑니다.
내 삶에 대한 책임은 나에게 있습니다. 내 삶의 운명은 내가 결정합니다. 비록 물려받고 바꿀 수 없는 몸을 가지고 살, 살아가지만 내 삶의 주인은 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스스로에게 애쓰고 고생했어. 이제 좀 잘 쉬어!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는 전적으로 자기 책임이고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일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브레이크를 잘 점검해 가면서 최대한 잘 즐기고 잘 살아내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응원합니다.